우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노밸리 아름다운 교회 조준민 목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의 기도와 후원 덕분에 이곳 치노 지역에서 잘 목회하고 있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그 신앙생활했던 저희 성도들이 또 이곳에서 열심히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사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제가 아름다운 교회를 처음 방문했던 그 시간이 생각납니다. 제가 2013년 1월 달에 미국에 들어왔습니다. 미국에 들어온 다음에 3주 뒤에 저희 아름다운 교회를 2월 첫째 주에 찾아가게 되었고요. 저희는 그날 저희 마음에 너무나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교회구나 하는 확신을 가지고 저희는 등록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중국에서 18년 동안 유학하고 사업하면서 지내다가 하나님의 소명 때문에 미국으로 신학 공부를 하러 오면서 어떤 교회를 만나게 될까 그렇게 염려하면서 기도의 제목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하나님 이제 저도 목회를 하고 설교를 하는 사람으로 서야 되는데 첫째는 목사님 설교를 잘 배울 수 있는 그러한 교회를 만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했습니다. 두 번째 기도의 제목은 그 교회가 중국 선교와 세계 선교에 열려있는 그러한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저희 교회에서 처음 예배를 드렸던 2월 첫째 주 그날 저와 저의 아내는 예배를 마치면서 둘이 하나님께서 연결시켜준 교회가 바로 이 교회다라고 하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도 인정하다시피 저희는 그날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광고 말씀이 저희에게는 또 다른 응답이었습니다. 그때 광고 말씀이 어떤 것이었냐 하면 2층에 화교 예배를 런칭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또 이제 부활절 그 저녁에 중국으로 단기 선교 가는 선교팀을 모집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광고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더 생각할 것도 없이 아, 이 교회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나게 해주신 교회구나 그렇게 확신을 하고 교회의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목사님께서 또 기회를 주셔서 중국인 예배를 2014년 6월 달부터 시작을 했고요. 또 한글학교 교장으로 약 3년 정도 섬길 수 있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또 신학교를 마치면서 목사 안수를 받게 되었고 바울교구 담당자로 그렇게 사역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있어서 저희들에게는 너무 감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아름다운 교회만 생각하면 지금도 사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우리 아름다운 교회는 저에게는 참 너그러운 교회다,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7장에 사도 바울이 베레아 성도들을 만난 다음에 그들을 평가할 때 사도 바울이 그렇게 쓰지 않았습니까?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너그러웠다고요. 옛날 성경에는 신사적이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도 바울이 그 당시에 어떠한 입장이었느냐 하면 정말 갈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빌립보에서 억울하게 옥살이도 했고요. 그리고 데살로니가에 가서 또 복음을 전했는데 유대인들과 또 불량배들에 의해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작은 도시로 그렇게 도망가게 된 곳이 바로 베레아입니다. 그런데 베레아에 오래 머물렀던 것은 아닌데 그곳에서 많은 위로를 받았던 것입니다. 그 성도들이 너무나 너그러웠고 신사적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사실은 저의 마음입니다. 미국의 어떠한 백그라운드가 없는 그러한 사람인데 아름다운 교회를 만나서 모든 성도님들의 사랑을 받고 목사님들과 또 우리 사역자들의 그러한 사랑과 격려 속에 이렇게 지교회로까지 나갈 수 있게 된 것은 정말 저희에게는 큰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아름다운 교회의 그 너그러움, 이것이 어디 목사님 한 분의 그러한 일이겠습니까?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이 다 너그러웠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에 코로나 사태를 맞이해서 사실 저희 교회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1주년 감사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부터 한 달 뒤에 이 모든 것이 셧다운 됐기 때문에 저희도 사실 어려움이 있었죠. 처음에 개척을 하면서 어린아이들까지 16명이 나가서 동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청년들이 전도가 돼서 저희가 1년 만에 34명까지 그렇게 등록교인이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사태 이후에 젊은이들이 다 들어갔고요. 또 함께 모이지 못하다 보니까 사실은 힘을 잃어버린 것이 솔직한 마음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성도들 모두 흔들림 없이 잘 따라와 주셨고 또 저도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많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와중에 사실 한 가지 부담이 생겼습니다. 뭐냐 하면 이렇게 미국 현장 안에 있는 교회도 어려운데 선교 현장에서 수고하고 있는 그러한 사역자들은 얼마나 더 어려울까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교회에서 배운 대로 저희도 너그러운 그러한 교회가 되자, 너그러운 사람들이 되자 하는 마음으로 세 분의 선교사님들을 저희가 선정해서 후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물론 저희는 교회를 개척하면서부터 두 분의 선교사님들을 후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다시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 세 분의 선교사를 더하고 또 우리 남침례 교단에 또 후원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작은 교회로서는 쉬운 결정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성도님들께서 단 한 분도 반대 의견 없이 모두 따라와 주셔서 저희가 7월 달에 그 선교사님들을 줌으로 서로 인사하고 또 간증을 듣는 그러한 은혜로운 시간들이 있었고 8월 달부터 정식으로 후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정말 마음 편하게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저희도 동참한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지난 9월 달입니다. 베레아 사람들에 대한 이 말씀을 준비하고 있을 때입니다. 한국에서 갑자기 어느 분이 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예전에 중국에서 잘 알고 지내던 분입니다. 그분께서 목돈이 좀 생긴 게 있다고 11조를 저희 교회에다가 하시겠다고 연락을 해주신 것입니다. 너무나 놀랐습니다. 한국에 또 관계가 없는 것도 아니실 텐데 미국에 있는 교회까지 생각해서 그렇게 해주신다고 하니 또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베레아 사람들처럼 행동하자, 그렇게 살아보자, 그렇게 설교를 마친 다음 주였습니다. 추석 바로 전날 또 한국의 한 분이 저에게 또 큰 돈을 헌금해 주셨습니다. 새벽마다 나가서 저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이제는 행동을 해라 그렇게 말씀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참 좋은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또 목돈을 저희에게 헌금해 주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이것이 그저 저의 지인 관계가 많다 그러한 의미가 아니라 저희가 말씀대로 너그럽게 살아보려고 노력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마음만 보시고도 그렇게 사람들을 통해서 일을 하셨구나 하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최근에 저희 교회에 있었던 또 다른 일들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지교회다 보니 저희가 좋은 이야기들을 더 많이 하는 게 여러분들에게 기쁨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년에는 저희가 2달 동안 매일 기도회를 했습니다. 교회 부흥을 위해서요. 그러면서 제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전부 다 좀 집을 가져야 되겠다. 그래서 나중에 셀 목회를 하더라도 자기 집을 오픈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제가 선포했습니다. 집을 사라. 물론 제가 돈 대주는 것은 아니지만 집을 사라. 그런데 제가 마음이 약해서 앞으로 3, 4년 내에 주택 마련의 꿈을 가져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요? 올해 1월 3일부터 6월달, 8월달, 10월달 가능성이 없어 보였던 그런 가정들도 전부 다 도전해서 이번에 집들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이것이 큰 감사의 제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 한 가지는 저희 성도들 가운데는 아직 자녀를 낳지 못한 그런 성도들이 있습니다. 늘 새벽마다 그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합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40일 말씀 암송을 마치기 약 3일 전에 저희가 함께 나눴던 그 암송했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에 있는 말씀으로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에 전화가 왔습니다. 물론 첫애는 낳았는데 첫애도 기적적으로 낳았던 가정입니다. 둘째는 아예 엄두도 못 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늘 기도해 왔는데 둘째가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정이 너무 기뻐서 저녁에 저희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이 목회를 하면서 이제 2년이 거의 다 되어 가는데요. 너무나 하나님께서 저희 교회에 축복해 주시고 귀한 소식들을 그렇게 주셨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그러한 소식들이 없으면 지칠까봐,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연약하다 보니까 그러한 기쁨의 소식들이 없으면, 응답이 없으면 지칠까봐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저희를 챙겨주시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모든 것보다 사실은 저희 가운데 정말 너그러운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우리가 모교회인 아름다운 교회에서 배웠던 그 너그러움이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다 이식되어서 그렇게 이 지역을 섬겨나가고 믿지 않는 사람들을 섬겨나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다 하는 그러한 마음뿐이었는데, 그 마음을 먹자 하나님께서 정말 저희에게 더 큰 것으로 갚아주시는 것을 이번 기회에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름다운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담임 목사님과 모든 사역자들에게 감사한 것은 정말 우리 교회가 저희에게 주셨던 그 너그러움의 은혜를 저희가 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정말 일일이 만나 뵙고 감사 인사 드려야 되지만 그렇게 못하는 것을 용서하시고요. 우리 교회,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지역에 그리고 한국 교회들 안에 정말 너그러운 교회로 더 자리 잡고 더 크게 쓰임 받기를 저희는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새벽마다 매주 목요일에는 목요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목요일 아닙니까? 그래서 목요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저희를 위해서 또 늘 기도해 주시고요. 이렇게 지교회가 영혼구원의 그 일들에 또 작게나마 쓰임받을 수 있기를 위해서 늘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용의 사모입니다. 항상 치노밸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덕분에 저희들이 교회를 잘 든든히 섬겨나갈 수 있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많이 힘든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든든히 이겨나가시기를 저희 치노밸리 아름다운 교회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가 넘치는 추수감사절 되세요. 감사합니다.